안녕하세요, 순기입니다. 일하는 중간에 다른 행동을 할 수 있고 동시에 여러 명을 직접 살리지 않아도 되며 궁극기를 통해 갑바를 뽑을 수 있는 발방미인 무신 라이프라인. 오늘은 그런 라이프라인의 매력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 rank를 돌리며 무지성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되었고 tier를 올리기 위해 라이프라인을 플레이하고 있었습니다. 열발전소에 dive하는 한 분대를 따라 dive했고 Prowler를 이용 팀원과 함께 적 pathfinder를 잡았습니다. 어? 팀원이 저를 회생시켰고 혼자 살아 도망가는 지브롤터를 추격.
No! God, please, no! No! No!
주변을 farming하던 중 우릴 잡으러 온 어나더를 발견.
What the fuck was that?
견제를 하려고 했는데 팀원의 전멸로 시작된 1대3의 교전. Shotgun을 이용해 로바를 잡았고
Another one.
Shotgun의 재장전 후 정비를 위해 뒤쪽으로 도망가던 중 옥테인의 Q 소리가 들렸고 박스 뒤에 엄폐해 뒤를 쫓아오던 옥테인도 knockdown.
Another one.
팀원의 배너 회수와 함께 마지막 1대1. 총알과 셀, 배터리 모두 없던 상황.
And another one.
어?
야, 고르지롱.
적 분대의 마무리와 함께 죽었던 레버넌트를 소생. 추가적인 farming을 위해 궁극기를 썼는데 그걸 보고 달려온 어나더로 인해 저희는 도망갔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음 링에서 좋은 자리를 위해 이동을 하며 보급 2개를 먹었지만 별 소득은 없었고 남게 된 분대는 단 3분대. 교전 소리를 따라 적들에게 향하니 세 번째 분대의 전멸, 라스 라스, 그리고 1대1의 상황. 적들이 정비하지 못하도록 Two crack two crack 바로 팀원과 함께 push를 했습니다만 시작과 동시에 퓨즈의 다운, 적 라라를 잡으며 1대1의 교환을 시켰으나 교전의 겁을 먹은 레버넌트는 혼자 도망을 갔습니다. 결국 저의 knockdown과 함께 1대2의 상황으로 이길 수 있었던 상황을 졌다 이거 패배. 와! 같은 날 다음 판 랜덤 큐와 함께 용암도시로 dive. 그리고 farming을 하던 중 금고열쇠를 발견했고 황금 갑바를 먹었습니다. Farming을 하며 이동을 하던 도중 링으로 인해 하베스트로 향하게 되었고 이동 도중에 적분대에 물린 블러드하운드, 그를 살리기 위해 heat shield를 이용해 적들과 교전을 했고 저 옥테인을 잡고
Help me!
뒤에서 피해복을 하던 중
Help me!
저도 녹다운. 페파가 적을 잡고 절 살렸지만 그를 살릴 수는 없었습니다.
Easy!
시간이 흘러 링이 줄어들었고 남은 건 단 5분대. 자리를 잡으러 이동하던 중 길목이 혼자 있던
쭈빼기!
레이스를 마무리. 위치 이동 후 EJ를 노리기 위해 링 외곽 지역의 돌 뒤에 숨어 있었지만 적들에게 발견이 되었고 퓨즈와의 교전 도중 같은 팀 pathfinder의 사망. 복수를 위해 페파를 죽인 레이스를 죽이러 향했고 펄레 컷!
Holy shit.
데스박스 farming 도중 적 레버넌트의 궁 소리를 듣게 되었고 궁이 끝나길 숨어 기다리던 중
逃げるんだよ。
니 궁 쩔더라? 그대로 계속 도망. 뒤쪽으로 도망가 shield를 채우고 바로 레버넌트와 교전이 시작됐고 레버넌트를 다운시키니 어나더가 triple take로 저를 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shield를 채우고 있는 절 잡으러 오는 옥테인. 보급 얼터를 이용해 옥테인을 마무리했고
재밌다.
남은 건 단 1대1의 상황.
Hello.